딱 1분 오늘 뉴스 정리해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5대 그룹 총수들과 취임 후 첫 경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재용, 최태원, 정의선, 구광모, 신동빈 회장 등이 참석해 경제 활성화 해법을 논의합니다. 이 대통령은 투자 고용 확대를 당부할 것으로 보이며 경제계도 호응할지 주목됩니다. 북한이 우리 군의 대북 확성기 방송 중단에 맞춰 대남 소음 방송도 멈춘 것으로 보입니다. 합참은 오늘 0시 이후 소음 방송이 들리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북측의 명확한 입장은 없어 지속 여부는 더 지켜봐야 합니다. 인도 에어인디아 여객기가 이륙 직후 추락해 240여 명이 숨졌습니다. 기적적으로 한 명만 생존했으며 사고기는 주거지에 떨어져 피해가 더 컸습니다. 미국과 영국도 조사단을 파견하며 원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경찰 소환 요구일에 반바지 차림으로 외출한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한 혐의 등으로 입건됐으나 2차 소환에도 불응했습니다. 경찰은 3차 출석 요구서를 발송하며 조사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구독해서 뉴스 요약 매일 보세요.